토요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벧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왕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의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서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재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민들과 논쟁하시나니 라고 하는 이 장면에서 논쟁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 리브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리브라는 단어는 법정에서 소송하거나 어떠한 것을 꾸짖을 때 사용하던 단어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법정에 불러세우고 그들을 꾸짖으시는 그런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들을 꾸짖으셨을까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도 없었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충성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그 일들조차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은 그 삶을 따라 나아가지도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맺었던 그 십계명의 언약도 잊어버리고 그들의 입에는 저주와 속임이 가득했으며 살인과 도둑질, 간음이 그들 가운데 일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진짜 정체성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게 되었으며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고 있던 땅과 그들과 함께 살고 있던 짐승들 같이 함께 고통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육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한 지식도 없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타락했고 범죄함으로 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제사장들을 책망하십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이렇게 된 것에는 모두 제사장들의 책임이 있었기 때문이죠. 제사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올바르게 믿고 따라 나갈 수 있게 백성들을 이끄는 사람입니다. 백성들을 가르치고 옳은 길로 이끌어야 하는 사람이 제사장인데 그런 제사장들이 자신의 사명을 저버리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백성들과 다투기만 했습니다. 오히려 백성들에게서 나오는 그 속죄 제물을 먹기 위해 백성들을 죄악 가운데 있도록 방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책무를 버린 채 방관한 이 제사장들에게 그 행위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자신의 책무를 버린 제사장들을 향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 부모가 제 자녀를 잊을지라도 나는 절대 그들을 잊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의도적으로 잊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자손들까지도 다 잊어버리심으로 하나님과 상관없는 존재로 만들어 버리시겠다 하십니다. 그 결과 이들은 하나님의 언약에서 완전히 끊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백성들의 죄가 다 없어졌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은 나무를 깎아 우상을 만들고 그곳에 자신의 미래를 물어보았습니다. 심지어 이것으로 멈추지 않고 저 산 위에 이들은 산당을 지어 그것을 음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바알과 아세라라는 그런 우상을 쫓아 살았던 것입니다. 풍요를 위해 바알의 산당을 찾아가거나 다산을 위해 아세라의 신전을 찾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음란과 풍요, 유흥에 넘어가 우상숭배를 하는 이 백성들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그 행위대로 갚을 것이다. 백성들이 우상들에게 간구하였던 풍요 대신에 그들은 빈곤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다산을 재촉하였으나 그들은 불임이 임할 것입니다. 자신이 누리던 그 놀라운 생육과 번성이 하나님께로 왔음을 이제 그들은 다시금 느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사랑하는 자녀였으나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정체성을 잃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보니까 이 일이 하루 이틀 만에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그리고 호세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계속해서 이런 죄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점점 죄에 물들어 있었고 무엇이 잘못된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잘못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묵인하셨습니다. 그들을 죄짓는 상태에 그냥 방치하셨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훈계도 없습니다. 사랑이 없기에 징계도 없고 훈계도 없고 책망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함으로 그들이 너무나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에게서 떠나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자신의 심판대 앞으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체성을 잘 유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거짓된 우상들을 쫓아 살아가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을 쫓아 살아가며 진실도 인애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어쩌면 괜찮게 잘 살아가고 있다는 그 생각에 말씀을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세상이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그냥 냅두시는 그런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그 순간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면, 말씀을 읽었음에도 자신의 상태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그 끝은 멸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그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을 향해 이스라엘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는 그 호세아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마음을 돌이키는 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는 살아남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리지구촌교회 성도 여러분, 심판의 목적은 멸망에 있지 않습니다. 심판의 목적은 포기가 아닌 회심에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법정으로 이렇게 초대하셨지만, 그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선언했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한다면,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되돌린다면 하나님은 그 고소를 취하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 삶 가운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할지라도, 내 삶의 폭풍과 같은 그런 시련이 있다고 할지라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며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